리빙 트러스트에 설정이 되어 있으면은 메디케이드 리커버리에서 제외됩니다. 다만 오 년 후에부터 효력이 발생한다 하는 것만 기억해 주시면은 아무 지장이 없습니다.
네, 프랭크리 선생님과 함께하는 사회복지 상담 시간입니다. 스튜디오에 선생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자, 오늘 상담 내용 제가 소개하겠습니다. 저희 부부는 캘리포니아에 사는 팔십 대의 시민권자입니다. 부부의 합한 인컴은 소셜 시큐리티가 월 천오백 불 정도이고 살고 있는 자택 외에 렌트를 받지 않는 집이 한 채 더 있고 은행 자산도 십여만 불 있습니다. 메디칼을 받고 있는데 집 자산은 아들에게 Revocable Living Trust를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long-term care 메디케이드에 의해서 nursing home을 갈 수 있겠는지요? 또 우리가 죽고 난 이후에 메디케이드 비용 회수가 어떻게 되는 건지도 알고 싶습니다. 이런 내용입니다.
아, 예. 캘리포니아의 케이스인데 캘리포니아는 좀 메디케이드의 법이 특수합니다. 그래서 잘 좀 들어주시고 또 타주에 계신 분들도 참고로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어, 우선 이분들은 인컴이 두 분 합한 인컴이 천오백 불밖에 안 되구만요. 그런데 이제 지금 살고 계시는 principal 집이 있고 또 집이 한 채 더 있는데 렌트를 받지 않고 있고 또 은행의 자산이 십만 불 가량이 있으시구만요. 근데 이제 이분들이 이제 메디칼, 그 캘리포니아 메디케이드입니다. 메디케이드를 가지고 계시는 거죠. 물론 메디케이드는 가지고 계실 거고요. 캘리포니아의 그 메디케이드 법은 그 미국 전체 오십 개 주 중에 특수한 그 메디케이드 자격을 주고 있습니다.
네.
어, 인컴만 따지고 가지고 있는 자산은 전혀 계산, 계산하지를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분들이 이제 십만 불 은행에 있고 또 집도 있고 또 다른 그 렌트 받지 않는 집이 또 한 채 있어도 메디케이드를 가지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이분들은 이제 메디케어가 있고 메디케이드를 가지고 계시는 분들입니다. 이렇게 되면은 그 메디케어, 메디케이드를 가지고 계시는 분들은 dual beneficiary 프로그램인 Dual Special Need Plan을 받을 수가 있거든요. 물론 캘리포니아는 의무적이진 않습니다. 그러나 본인이 선택하면 선택을 하게 되는데 선택을 하게 되면은 그 나오는 플랜이 insurance 회사에서 메디케어, 메디케이드를 합해서 나오는 플랜이 Medi-Medi plan이라고 합니다.
네.
캘리포니아는요. 그래서 Medi-Medi plan을 가지고 계시니까 나중에 이제 long-term care nursing home을 가는데도 그 플랜으로서 가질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분들이 이제 그 revocable living trust를 아들한테 주고 있다고 그러는구만요. Living trust에 대한 개념을 우리가 조금 좀 알아야 되겠습니다. 어, living trust는 가지고 있는 자산을 trust의 beneficiary한테다가 양도해 주는 겁니다. 몇 개 놓으면은 본인이 살고 있는 동안은 소유에 영향을 줄 수가 있지만은 죽고 나면은 그 trust beneficiary한테로 자산이 이양됩니다. 그래서 이 living trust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가지 living trust를 설정해 주는 시점으로부터 오 년 기간에는 그 메디케이드에 대한 효력이 없지만은 오 년이 지나고 나면은 메디케이드의 효력이 제한 사항이 없어집니다.
네.
그래서 이분들은 long-term care 메디케이드를 받고 nursing home 가는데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Living trust를 이미 주어 있고 또 음, 자산 테스트도 안 하는 캘리포니아이기 때문에 그 nursing home을 가는데 아무 지장이 없습니다. 다만 은행에 있는 십만 불을 living trust에 포함을 했느냐 안 했느냐가 상당히 중요한 question입니다. 만약에 포함이 돼 있으면은 living trust에 십만 불까지 포함이 되어 있으면은 living trust의 효력이 그대로 발생하기 때문에 문제가 하나도 없습니다.
네.
근데 십만 불을 living trust에 포함하지 않았을 경우에는 어, 두 분 중에 한 분이 이제 nursing home 가게 되면은 그 은행 자산을 어떻게 해주고 하느냐 하는 거가 이제 관건이 됩니다. 어, 이때 캘리포니아나 모든 state 다 있지만은 두 분 중에서 두 분이 살다가 한 분이 nursing home 가게 되면은 나머지 커뮤니티에 있는 spouse가 자산을 양도받고 또 income도 메디케이드에서 보충해주는 그런 프로그램이 있잖아요.
네.
어, 그래서 자산일 경우에는 Community Spouse Resource Allowance라고 십오만 칠천 불까지 그 커뮤니티에 남아있는 spouse에게 이양할 수가 있습니다. 예, 그렇게 되면은 어, 만약에 이분이 그 십만 불을 그 living trust에 포함 안 했더라도 그 예를 들어서 남편이 간다든지 부인이 간다든지 두 분 중에 한 분이 양로원을 가게 되면은 커뮤니티에 남아있는 분이 씨에스알에이 법에 의해서 community spouse가 이 양도를 받고 차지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nursing home에 가신 분은 자산이 하나도 없이 가는 거죠.
네.
예, 만약에 income이 적어진다면은, income이 없다면 이제 이 두 분들은 천오백 불 답한 income밖에 없으니까 커뮤니티에 남아있는 분이 역시 income이 적을 거라고요. 그러니까 income의 minimum monthly maintenance need allowance, 커뮤니티에 남아있는 spouse가 minimum 생활보장을 메디케이드로 받을 수 있는 법에 의해서 생활보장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것도 지장이 없어요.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질문이 돌아가실 경우에, 한 분이 돌아가실 경우에 메디케이드의 비용 회수가 어떻게 되겠느냐. 어, 이 경우도 역시 living trust에 들어가 있으면은, 설정이 되어 있으면은 그 메디케이드 recovery에서 제외됩니다.
음.
그 trust에 들어가 있는 거는 제외가 됩니다. 그러니까 어, 문제가 없습니다. 다만 오 년 후에부터 효력이 발생한다 하는 것만 기억해 두시면은 아무 지장이 없습니다.
아.
참고로 미국의 모든 오십 개 state 중에 캘리포니아하고 뉴욕만 조금 상황이 다르고 나머지 state들은 다 비슷합니다.
음.
오바마 케어 메디케이드는 물론 자산 테스트 안 하고요. 또 regular 메디케이드는 어, 혼자일 경우에 자산이 사천 불, 부부일 경우에는 육천 불. 그리고 long-term care 메디케이드일 경우에는 그 혼자일 경우에 이천 불, 그리고 두 부부일 경우에 삼천 불. 이거는 다 어느 state마다 다 같습니다. 연방 규정이기 때문에요. 근데 캘리포니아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자산 테스트가 전혀 없고요. 자산에 관계가 없고, 뉴욕은 regular 메디케이드의 경우 자산이 삼만 이천 불, 혼자일 경우에요. 그리고 두 부부일 경우에는 사만 삼천 불까지 영향이 없습니다. Long-term care 메디케이드를 갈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뉴욕하고 캘리포니아가 상황이 다르다 하는 것만 우리가 기억을 해 두시고, 질문하신 분들은 전혀 아무런 지장이 없습니다.
네.
키는 그 revocable living trust를 주고 있는 것 때문에 나중에 메디케이드 recovery 비용 회수에까지도 지장을 받지 않는다 하는 거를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네. 혹시 이제 방송 들으시는 분들 중에서 Revocable Living Trust가 정확하게 어떤 건지 조금 궁금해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이제 법률적인 건데, 그 이제 우선 living trust는 있는 자산의 소유 권한을 trust beneficiary한테다가 양도하는 겁니다.
네.
쉽게 말해서요. 이제 revocable이 있고 irrevocable이 있는데, revocable은 취소 가능, 가능하고 변경도 가능합니다.
아.
그러나 irrevocable은 취소, 양도가 불가능합니다. 한번 설정하면 끝까지 그거에, 그거예요. 그렇게만 우리가 기억해 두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네.
자, 캘리포니아에 사시는 팔십 대 시민권자의 상담 내용을 어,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도 생활을 하시다가 갑자기 부딪히는 여러 어려움이 있으시면 에이더블유씨에이로 연락 주십시오. 에이더블유씨에이는 뉴저지 버겐 카운티 티넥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월요일에서 금요일까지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전화 상담 혹은 대면 상담하고 있습니다. 상담 문의는 이공일 팔육이 일육육오입니다. 프랭크리 선생님께서는 매주 화요일에 전화 상담 혹은 대면 상담하고 계시고요. 반드시 예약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오늘도 프랭크리 선생님과 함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